There's much info but I'm pretty sure there's a seven forty-seven leaving Heathrow tomorrow at six thirty in the evening for Baltimore Palace. Cigarettes up the I'm not sure how to capture, but give me a moment. I've known the case for eight seconds.
형구형.
잘했어.
네.
가장 완벽한 어휘 암기법 이 탄. 이렇게 어휘 외우면 망한다! 형구형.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구급 공시용으로 말하는 겁니다. 물론 소방직까지 포함이고요. 일반적인 영어 어휘 암기하고는 살짝 다를 수 있다는 거 미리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우선 지금 많이 힘들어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읽어주세요. 가장 중요한 대전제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어떤 이상한 방식이든 간에 안 외운 거보다는 낫습니다. 그럼 어휘 암기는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스케줄 관리가 어렵습니다. 주기적으로 어휘를 암기해야 되는데 그게 되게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터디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하지만 영어에 있어서는 어휘 스터디만 추천드립니다. 몇 가지는 꼭 지켜주세요. 어휘 시험만 보고 헤어지는 거 절대 스터디 외에는 만나지 않습니다. 밖에서 만나지 않습니다. 사귀지 않습니다. 손잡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진도 나가지 않습니다. 스터디 얘기는 사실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정리를 해드릴 필요가 있으니까 그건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이렇게 암기하면 망한다! 제가 다섯 가지로 정리해 드릴 겁니다. 끝까지 꼭 다 보셔야 돼요. 이 중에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 있을 수 있잖아요. 첫 번째, 쓰면서 외우는 방식. 공시 자체가 주관식 시험이 아니죠. 논술형 시험 아니죠. 따라서 스펠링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하다 보면 내가 이걸 외우고 있는 건지 그냥 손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 건지 구분이 잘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단어를 인식할 때는요, 마치 사진으로 콱 찍듯이 한꺼번에 단어를 인식하게 됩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메시지 기억나세요? 지금 이상한 부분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지금 보면 보입니다. 바이러스죠. 수험생들이 힘내시고, 아까는 눈치를 못 챘습니다. 왜일까요? 형구형에 대한 밑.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단어를 외울 때는 한 번에 사진 찍듯이 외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펠링 외울 필요 없습니다. 다만 스펠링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다른 어휘는 나중에 따로 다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실 필요는 있습니다. 이건 책이나 선생님이 해야 될 역할이죠. 물론 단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장점이 있긴 있어요. 뭐냐면 성취감이 있어요. 공부한 게 눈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보여줄 때는 막 깜지 보여주는 거 아마 옛날에 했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효율적인 방식이 아니니까 웬만하면 비추.
두 번째입니다. 엠피쓰리로 들으면서 암기하는 거. 원래는 매우 좋은 방법이에요. 토익이나 혹은 텝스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들으면서 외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공시는 뭐가 없다? 듣기가 없다. 그리고 듣다 보면요, 마치 이걸 음악처럼 듣게 되고요. 머릿속에 외우는 게 아니라 뭐 하게 되는 겁니까? 순서를 외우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다만 눈으로 활자를 볼 수 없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사용하는 차선책으로는 추천할 만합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비추. 세 번째, 여기서부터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아예 방법 자체가 잘못됐다고 하는 게 아니라 선을 잘 못 지키면 그게 잘못된 거예요. 뭐냐면 어원 만능론. 어원을 활용한 어휘 암기는 저도 사실 추천하는 방식이고 저도 많이 쓰는 방식입니다. 단, no base 학생들에겐 비추입니다. 일단 머릿속에 어느 정도의 단어가 있어서 그걸 어원이라고 하는 맥락 속에서 묶어내는 방식인데요. 머릿속에 단어가 많지 않은 no base 분들에게는 오히려 그게 더 부담스러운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위험한 방식이 됩니다. 뭐 모든 걸 다 어원으로 정리하려고 하는 거. 예를 들면 우리 같은 im이라고 하더라도 important의 im은 안쪽으로의 의미고요. impossible의 im은 possible의 반대 의미거든요. 근데 그냥 무조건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고 외워버리는 그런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말을 막 배우기 시작한 미국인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헤이 형구, 어, 반인륜적인 게 뭐야? 그럼 저는 어, 인륜적인 거에 반대야 라고 말하겠죠. 근데 그 친구가 또 이렇게 얘기해요. 어, 헤이 형구, 나 반영구 문신했는데 그 반영구는 영구의 반대란 뜻. 그래서 이 어원을 접근하는 방식에서도요, 중요한 건 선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그 선은 누가 정하냐고요? 공시 영어에 통달하신, 공시 영어에 경험이 풍부하신 선생님께서 그 선을 잘 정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야 됩니다. 물론 그게 네 번째입니다. 우리말 말장난식으로 외우는 것. 이걸 원래 방법으론 pun이라고 합니다. 이거 하면 떠오르는 선생님 있죠. 뭐 경모 선생님. 물론 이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는 있어요. 저도 수업 때 종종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천십팔 년 서울시 구급 문제, pompous라고 하는 단어 알고 계십니까? 뜻은 젠체하는 이란 뜻입니다. 이걸 어원적으로 접근하면요, 고대 그리스어의 원래 procession, 행렬이나 장관 같은 것을 나타내는 말이 불어로 넘어가서 폼페이라고 바뀐 것에 pomp가 명사형이 되어서 그것을 우리가 OUS 붙여서 pompous라고 붙인다. 이게 원래 어원식 접근이거든요. 어렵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pompous, 폼 잡는. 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중요한 건 뭡니까? 모든 걸 다 이렇게 설명하려고 하는 거 굉장히 위험한 방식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그분이 주장하는 taciturn이죠. Taciturn, 택시탄, 택시를 탔더니 기사님께서 말수가 적어서 과묵한, 이렇게 암기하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외우기 위해선 첫 번째 택시를 타봐야 되고요. 두 번째 그 기사님이 과묵해야 됩니다. 하지만 제가 탔던 택시의 경우는 거의 반대였습니다. 말씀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막 정치부터 사회까지 문화까지 다 얘기하시더라고요. 제가 이 한 가지 사례만 가지고 비판하는 건 아닙니다. 이 이외에도 여러 가지 한계점이 있고요. 사실 그 부분은 그것만 가지고 영상을 또 따로 하나 찍어야 돼요. 하지만 이 방법으로 효과를 봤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맞아요. 안 외우는 것보다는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 하지만 나름 전문가인 제가 그닥 추천드리는 방식은 아닙니다. 다섯 번째, 나만의 단어장을 만드는 방식. 이건 길게 봤을 땐 좋은 방식입니다. 공시 영어 그리고 그 뒤를 넘어서 더 영어를 공부하고 싶다. 그때는 추천하는 방식이에요. 하지만 당장 시험을 위해서는요, 제한적으로 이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이 단어 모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공시에 출제됐던 그리고 그 범위 정도에 해당되는 공시 영어용 단어책을 보세요. 공시에 최적화된 단어책들, 제가 뭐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런 책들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일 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복적으로 잘 안 외워지는 것들만 옮겨서 그런 단어장을 만드는 거지 내가 막 단어장을 집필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런 같은 맥락에서 독해에서 등장하는 내가 모르는 어휘들 따로 정리해서 막 그걸 가지고 단어장 만든다? 초반에는 절대 비추예요. 초반에는 모르는 단어가 많기 때문에. 하지만 추후에 기출문제 풀이 혹은 그 이후의 과정에서는요, 그때는 또 추천드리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양을 굉장히 제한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결론! 어떤 방법이 됐든 안 외우는 것보다는 좋은 방식입니다. 그리고 본인에게 맞다, 나는 이거 가지고 효과 봤다, 그냥 쭉 그렇게 하시면 돼요. 하지만 조금 더 효율적인 방식에 대한 전문가가 하는 얘기를 좀 들어보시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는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단어 외우고 빨리 우리 공시영어 정복합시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형이랑 붙자 형구 형이었습니다. 다시 give me a moment. I know 다시 다시 There's margin fire, but I'm pretty sure there's a <clears throat>